회전배기 요정한테 배운 거 전혀 쓸모가 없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자, 하여튼 목장에 왔더니 어, 잠깐, 이 모습으로 오면 아가씨 기절할지도 몰라요. 어라? 당신 마을에서 왔니? 네. 그 말은 밀크로드가 개통됐구나. 다행이야. 이걸로 클럭타운에 어, 우유를 배달할 수 있어. 어, 샤토 로마니의 마을 로마니 목장에 어서와요 라고. 편의, 편의, 음, 편의지네. 편의, 편히 속아먹는 풀배기. 화살 엄청 많이 나오네. 소는 뭐 말 안 하나? 어택밖에 안 되네요. 누나 대화 좀 더 하면 안 될까? 누나 우리 서로 친하게 지내고 싶- 아, <laughs> 친하게, 친하게 칼을 휘두르지 말고 잠깐만. 대화가 안 되네? 딴 데 가보자. 는 갈 줄 알았지? 소 일로 와. 정의의 펀치! 안 되잖아. 튀어. 이건 뭐지? 아무것도 아닌데? 여기 넓은데 실속이 없네. 여긴 뭐야? 도그 레이스장. 응? 나 돈이 없는데 생각해보니까. 대화가 안 되네. 뭐야 당신? 여기는 간판에 적힌 대로. 간판 맞나? 어, 아무튼 마마무얀의 도그레이스장이야. 어, 당신 도그레이스 해보지 않을래? 하지만 레이스에, 어, 걸어야 될 돈은 최저 십 루피부터야. 그래도 할래? 어라 그래? 하지만 무리네. 그 임팩트가 있는 얼굴을 보면은 우리 멍멍이들 도망가 깜짝 놀랄 거야. 실패야? 그럼? 아무튼 마마무얀이라고 해가지고 도그레이스. 음. 벗으라는 거군요. 아, 멍멍이 엄청 많다. 에, 고른 개한테 루피를 걸어서 일, 일에서 오 등까지 되면은 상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일 등은 걸은 돈 곱하기 삼, 이 등은 곱하기 이, 삼에서 오는 그대로. 한 번 레이스의 상금이 백오십 루피 이상일 때는 빠짐없이 선물을 드립니다. 무슨 선물을 주는 거지? 와, 개 많다. 와, 멍멍이다. 여기 데쿠 꼬맹이로 오면은 데쿠 꼬맹이 가면 쓰면 막 공격당할 텐데 이거. 걔한테 공격당하던데. 해볼까?
안녕, 멍멍아. 오! 오! 오, 아니야. 나 나쁜 애가 아니야. 이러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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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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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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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알았으니까. 튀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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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쫓아, 어디까지. 어, 어, 할게요 하니까, 어라? 그래? 하지만 관두는 게 좋아. 우리 개들 장난치기 좋아하니까 네가 가까이 가면은 장난칠 거야 라고. 얘로 해야 되네, 무조건. 그럼 안에 들어가서 네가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는 멍멍이 여기 데리고 와 라고. 그래? 여기 나한테 쫓아오니 건방진 멍멍이 두 마리 중에 하나 아닐까? 얘로 할까? 어, 그 멍멍이면 되니? 그래서 고른 멍멍이가 일 등이라면 세 배, 이 등이면 두 배, 등등등등등. 이 멍멍이한테 몇 루피 걸래? 해서 이십 루피 걸어볼까요? 아니, 올인해볼 걸 그랬나? 어, 저기 있다. 야, 빨리 가. <laughs> 뛰어! 이 꼴찌잖아. 아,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멍멍아, 뛰어봐. 어, 근데 데쿠는 물때 그 기세로 뛰어보란 말이야. 아, 저 이미 힘이 빠져서 그런가 전혀 뒤에서 노는데? 아, 아, 안 되겠네, 쟤. 아, 야! 노답이네. <laughs> 얘는 뭐야? 꼴찌, 꼴찌 뭐야, 쟤. 어, 전혀 안 되잖아. 멍멍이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뭘 해도 안 돼. 어, 좀 더 제대로 하라고. 다시 한번 할래 하는데. 금, 금색, 금색. 금색 멍멍이가 빠르구만. 금색 일로와. 얘라면 본전을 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인. 너한테 올인. 아, 올인 안 되네. 뭐 올인에 근접한 거. 좋아, 뛰어! 아, 왜, 왜 맨날 내가 고른 애는 초반 레이스에서 밀리냐. 이번엔 파랑 애가 잘 뛰네. 어, 그래도 아까보단 좀 나은 것 같아요. 오, 치고 올라간다, 치고 올라간다. 아, 힘내, 멍멍 힘내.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등만 하면 본전이야. 아, 오, 본전 이상, 본전 이상 하려고 하고 있어. 뛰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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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앞질러 버려! 물어뜯어! 아.
<laughs> 마지막에 물어 뜯으라고 했어. 어, 어머 대단하네. 두 배야. 또 해보자, 또 해보자. 야, 이거 돈 먹고 돈 먹기인데 완전 핵이득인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받고 두 배. 난 언제나 올인이야. 달려라! 뭐 여전히 기세가 좋아요. 금색 강아지. 막 앞으로 지금 밀고 나가려고 하는데 애들이 막 막고 있어서 못 가는 거지. 속도는 빨라. 그래, 그래. 벌써 올라왔어, 올라왔어. 탑쓰리야. 야, 이제 옆에 있는 애들을 그래, 그래. 그렇게, 그렇게 옆으로 인으로 가. 그렇지. 그렇지. 뛰어. 아, 아, 잠깐만. 아, 뒤집혔다. 오, 아! 아깝다. 그래도, 그래도 이득. 아, 이거, 야, 이거 잠깐만. 이거 계속 한 번만 더, 두 번만 더 하면은 이거 백오십 루피 이상 걸면은 뭐 준다고 했잖아요? 뭐 주는 거 받자. 야, 두 번만 더 하자. <laughs> 근데 이거 할 때마다 시간 한 시간씩 가네? 지금 보니까 한 시간씩 가는데요? 어, 잠깐만. 너 이번에 왜 이렇게 느려? 어, 잠깐만. 너 왜 이렇게 느려? 저기 금새가? 금새가? 어? 어! 야! 뛰어! 뛰란 말이야! 뛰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보이지도 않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안 돼! 안 돼! 내 돈 안 돼! 내, 내 돈. <laughs> 거지다. 만세 거지다. 내가 거지다. 밤에는 까망이가 빠른 걸까? 아, 잠깐만. 저기 보물상자 있네? 보물상자가 있는데, 있긴 한데 가는 법을 모르겠다. 아, 이런.
이, 여기 보물상자 하나 있어 보이는데요. 뒤에서 가면 되나? 저거 저거. 지금은 어떻게 얻을 방법은 없는 것 같죠? 뭐 없으면 말어. 아무튼 다시 돌아가죠. 여기서 너무 시간, 시간 너무 지체했다. 이 첫날 밤에 유령이 나온다고 했거든요? 로마니 목장에? 여긴 뭐야? 여기 닭가게네. 여기 넘어가고. 아! 저거! 에포나. 어, 니 말 아니니? 알고 있어, 그건. <laughs> 말인 건 아는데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지. 꼬실 수도 없고. 헉! 멍멍이. 누님, 왜 그러세요? 제가 왔어요. 대화가 안 되네요, 누님. 아, 됐다. 아, 아침, 아침이 되면은, 어, 소를 방목할 거야. 로마니 종이라는 거 알, 알고 있어? 금단되어 왔던 최고의 밀크인 샤토 로마니의 근원이야. 마시면 몸 안에서 마법의 힘이 솟아오르는 신기한 우유지. 그런 환상의 우유 샤토 로마니를 원하는 분은 클록타운 동쪽에 있는 바 라떼에 들러주세요. 어, 내 운영 토크 어때? 제대로 매뉴얼대로 읽었을까? 그래서 아, 그 우유바가 있었죠. 그러고 보니까. 여튼 옆에서 어, 언니 또 그거야? 이제 질렸어. 아까 이쪽에서 마스터한테 부탁받았다고. 일이야 일. 어, 저기 어른이 된다면 너도 들렸다 들리고 들리러 와라고. 음. 음, 음, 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게 다네. 뭐야? 여기 별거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가 두 자매의 침실. 아, 아, 아무것도 없어. <laughs> 모등에 보이는 이 돋보기로도 볼 수가 없어. 유령이 보인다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유령 얘기는 딱히 없네요. 아니, 대화 대화.
응? 계속 그 얘기만 하네. 여튼 언니 쪽이 어 뭐야. 레이디는 자러 가는 것 같아. 방해되는 사람은 나가자라고. 나가졌네? 에포나. 어떻게 생각해, 에포나? 유령이 어딘가 있다는 것 같은데. 주먹에서 불 나간다, 얘. <laughs> 소. 안녕, 소. 죽어라, 닭! 닭 잡기! 닭 잡기, 닭 잡기 펀치! 뭐, 닭 때린다고 뭐 오는 거 아니네요? 어, 옛날에는 닭 때리면 엄청 응징받고 그랬었는데. 별거 없네. 그것보다 유령이 나온다고 들었습니다만. 이거 돌진하면은 부술 수 있을라나? 나 왜 가속 안 되냐? 원래? 아, 이, 이거, 이거 해서 그런가? 돌파! 실패. 에포나를 어떻게 구출해줄 수 있을까? 유령의 유자도 안 보이는데? 납작쿵. 어? 이상한 소리가. 아, 너니? 너였니? 이상한 소리?
어, 쟤였네요. 뭐야. 열두 시쯤에 슉 둘러보자 한번. 시끄럽다 에포나. 왜 그러니? 뭐 잘못 먹었니? 나야 나. 나긴 한데 널 어떻게 구해야 될지 모르겠다 에포나야. 이거 뭐 집 불이라도 태워줄까? <laughs> 일 차 시도 폭탄. 어, 에포나. 그래, 널 쏘려는 건 널 그거 공격하려는 건 아니었는데. 음. 발만, 화살만 많이 나오냐. 유령이 어디서 어떻게 나온다는 거지? 설마 안 가본 지역인가? 저기 당목장 막 그런 데 있나? 유령 같은 거 없어요. 여기 들어가 볼까요? 에, 꼬꼬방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그렇다네요. 여기도 아마 어, 안 열리네. 뭐야, 이거 기다리는데 나오지도 않고. 응? 어, 뭐야. 나왔다, 나왔다. 헐, 뭐야. 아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이거? 고론 태클. 아! 안 잡아지는데? 아, 불화살에 당하네요.
어? 어? 어, 잡았더니 갑자기 오! 아니 이건 유에프오 소를 유에프오가 소를 납치해가. <laughs> 오! 아니 이런 공상과학 속에 이런 <laughs> 나타난 일들이. 어, 아! 헐, 소만이 아니라 여동생도 데리고 갔는데. 어, 어. 근데 여동생은 왜 저쪽 방에 있었던 거야? 띵동 띵동. 어, 로만이 납치돼버렸어. 아, 뭐, 뭐 괜찮아. 아침이 되면 분명 돌아올 거야. 그럴 리가. <laughs> 에, 목장의 소를 지켜라 투. 로마니와 어, 유령 퇴치를 하려고 했지만 유령한테 로마니를 납치당했다. 유령 퇴치를 로마니랑 하려고 했었어? 언제? <laughs> 그런, 그런 일이 있었니? 어, 잠겨있다. 나 그랬던 기억 없는데. <laughs> 이거 어찌 된 거야, 이거? 원래? 별로 그런 약속한 기억 없는데? 아무튼 그렇다네요. 뭔가 실패한 것 같아요. 어쩔까? 다시 할까? 시간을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예, 깨면 말 줄 것 같은 느낌 들어가지고 지금 하는 거거든요, 우선적으로. 시간은 자유자재로 조정할 수 있으니까. 쫄지 마, 얘들아. 뭐야, 뭐야. 여튼 조정할 수 있으니까 다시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디 갔어, 얘는 또.
여기는 안 나오네요, 아무것도. 밤이 끝나려 하고 있어. 다음날 아침. 꼭이요. 음. 여기 말의 조교소인데 말이 없어서. 어, 우유 살려 하는데 오십 루피아라는데 우유 없어. 돈이 없어. 우유 팔았었지, 그러고 보니까. 지금 가면은 언니가 막 상심하고 있겠네요. 그 상심한 언니를 위로해줘가지고 내가 언니를 독차지. 어? <laughs> 지금 갑니다. 어? 없는데? 열린다. 열리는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 이거? 벌컥. 없잖아. 얼로 튀었어. 어, 뭐야, 이거. 인형, 아, 아니, 이건 꽃이구나. 원래? 아, 열린다. 어, 여기 있네. 어, 이럴 거라면은 어제 그 아이가 말하는 걸 제대로 들었어야 됐어. 아, 이미 버스 떠나는 타이밍이네요, 이거. 이거는, 어, 마지막 날에도 얘기하는 거죠. 마지막 날은 그저께라고 하는데. 돈 모으고, 돈 모으고 폭탄 주머니 사고 다시 오자. 어, 내, 어, 내, 뭐야, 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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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위치, 저, 잠깐만, 내, 내, 내 병, 내 병, 야! 오, 저, 오? 어? 아니, 이, 아니, 어, 나 병 어디서 샀더라? 저 그건데, 보트레이스에서 받은 건데? 병, 병 도둑 맞았어. 헐.